장관님, 추석 때 시금치 한 단 가격이 혹시 얼마였는지 알고 계세요?
제가 정확히 가격은 모르는데 시금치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라온 거 제가 시장 가서도 점검을 했고 뭐 저희들 사 먹을 때도 그렇습니다.
팔천 원이더라고요. 음, 너무 상상할 수 없는, 어, 올라가 있었고요.
예, 그거 뭐 단 크기에 따라 틀리겠죠. 예.
시장을 돌아다니면서 장보기를 했는데 대부분의 분들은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노력하는 정부가 안 보인다. 그래서 너무 불안하고 무섭다. 지금 윤 정부 들어서 성장이 저하되고 고물가, 고환율, 그리고 생산, 소비, 투자 이런 게 모두, 어, 감소되는, 어, 전반적인 지금 지표가 안 좋잖아요. 실제로 이제 윤 정부 들어서 최근 성장률을 저희가 살펴보면 경제 규모 삼십이 국가와 오이시디 국가를 통합해서 사십칠 개국을 저희가 비교해봤어요. 이십 년에는 세계 사 위 수준이었거든요, 성장세가. 근데 지금은 이십일 위 정도밖에 안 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때는 코로나 방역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이 있었어도 실제로 일 인당, 어, 지디피 규모가 일본을 넘어선 적도 있고 삼십오 시 클럽에 가입한 경제 성과가 예, 냈는데 지금 환율 수준과 전체적인 경제 상황의 추이를 지켜보면 많은 분들이 삼, 삼만 불을 달성을 못하고 오히려 퇴보할 수도 있다. 아까도 뭐 다른 분들이 환율을 지적하셨는데 저는 이게 너무 걱정이 됩니다. 구십칠 년 외환위기 때가 천사백십오 원이었다고 하는데 지금 천사백 원에 근접하고 있고 구월 이일자 환율 변화율을 저희가 살펴봤는데 원화가 마이너스 일 점 팔로 아까 얘기한 사십칠 개국 중에 최약세예요. 중국도 지금 팔월에만도 오 점 사 퍼센트가 감소를 했습니다. 근데 뭐 열심히 하고 있다, 뭐 관계 기관들이랑 만나서 논의하고 있다, 그렇게만 얘기하기에는 뭐, 뭐 전체적인 사람들의 불안감이 전혀 해소되고 있지 않습니다.
현재 상황이 불확실성이 크고 또 시장 상황도 어, 불안한 양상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모든 불확실성이 종전 정부에는 없었습니까? 끊임없이 정부, 지난 정부에 대한 문제 제기에 집중하고 있는 느낌이 있고 보복성 수사에 집중하고 있는 느낌을 갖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아니라 조금 더 좀 긍정적으로 앞을 보면서 뭔가 정책들이 진행되고 그런 게 보여야 되는데 그게 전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예, 에, 의원님 걱정하시는 부분 잘 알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경제 상황이 끊임없이 유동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그에 맞는 적절한 정책 조합을 만들어내야 되는 것이 저희들이 숙제고 앞으로 그런 노력을 계속 지속하고 강화할 것이다.
그렇게 일사불란한 모습이 안 보이고 경제 컨트롤 타워의 모습이 잘 안 보인다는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좀 더 노력해 주세요.
말씀 유념하면서 더 분발하도록 하겠습니다.